니까야강독 1. 편안함경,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자각. 1. 이와 같이 들었다. 세존께서는 사와티에서 제타숲의 급고독원에 계셨다. 비구들이여, 나는 편안했고 편안했다. 나의 아버지는 궁궐의 연못을 만들었다. 연꽃들이 피어 있었다. 가시의 전단향이 아닌 것은 사용하지 않았다. 더위, 추위, 이슬과 닿지 않도록 하기 위해 내게 하얀 일산이 씌워졌다. 세 개의 궁전을 가졌었는데 하나는 겨울용, 하나는 여름용, 하나는 우기용이었다. 우기 넉 달 동안에 우기를 위해 지은 궁전에서 여자 학사들에 의한 연회를 즐기면서 내려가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의 집에서는 하인과 일꾼들에게 시큼한 죽과 쌀아기 밥을 주었지만 나의 집에서는 쌀밥과 고기 반찬을 주었다. 이와 같은 영화를 누렸고 편안했던 나에게 이와 같은 생각이 들었다. 범부는 자기 스스로도 늙기 마련이고 늙음을 극복하지 못한 채 다른 사람 늙음을 보고는 자기도 늙기 마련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부끄러워하고 혐오스러워한다. 나도 늙게 되는데 그러한 마음을 갖는다면 적절치 않다. 그때 젊음에 대한 나의 자부심이 사라져버렸다. 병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생각이 들었다. 나도 병들게 마련인데 병자들을 혐오한다면 적절치 않다. 그래서 나의 건강에 대한 자부심이 사라져버렸다. 죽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다. 모든 사람이 죽고 나도 죽는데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고 싫어한다면 적절치 않다. 그때 장수에 대한 나의 자부심이 사라져버렸다. 출가경. 1. 눈을 가진 자가 어떻게 출가를 하셨는지, 그분은 어떻게 검증을 하면서 출가를 결행하셨는지 나는 그분의 출가에 대해서 칭송하리라. 재가에 머물미란 숙박이니 그것은 먼지 구덩이이다. 그러나 출가는 열린 곳이니 이런 것을 보고서 그분은 출가하셨다. 출가를 결행하고서는 몸으로 악한 업을 피하셨고 말로 짓는 나쁜 행위를 버렸고 생계를 정정하게 했다. 부처님은 마가다의 산으로 에워싸인 라자가하로 들어가셨으니 빼어난 상호를 가진 분은 탁발을 하기 위해서였다. 궁전에 서 있던 빔비사라 왕이 그분을 보았다. 이렇게 말했다. 그대들은 저 사람을 보시오. 수려하고 풍만하고 빼어난 이가 당당함을 구족하여 앞만을 쳐다보며 걷고 있어. 시선을 밑에 두고 마음 챙기고 있으니 그는 정녕 낮은 가문의 사람이 아닐 것이오. 왕의 전령을 보내어 저 비구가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살펴보시오. 전령들은 그를 뒤따랐다. 감각 대문을 보호하고 잘 단속하여 집집마다 차례로 탁발하면서 알아차림과 마음챙김을 갖춘 그분은 발우를 채웠다. 그분은 탁발을 한 뒤에 그 성자는 도시를 나가서 판다와 산으로 들어가셨다. 그분이 거처로 가는 것을 보고 전령들은 그분에게 다가갔다. 그중 한 전령은 돌아가서 왕에게 보고했다. 대왕이시여, 이 비구는 판다와 산의 동쪽에 있는 동굴에 앉아 있었나이다. 전령의 말을 듣자 크샤트리아 왕은 판다와 산으로 갔다. 당도한 왕은 앉아서 인사를 나누었다. 그대는 젊었고 전도 유망하며 인생의 초년에 들어섰습니다. 수려한 용모를 갖추었으니 크샤트리아 태생인 것 같군요. 군대를 빛나게 해주시오. 그대에게 재물을 주리니 그것을 즐기시오. 왕이시여, 히말라야 산의 바로 아래에 한 부족이 있습니다. 꼬살라 나라에 속합니다. 족성으로는 태양의 후예라 하며 태생으로는 삭가라 부릅니다. 나는 그 가문으로부터 출가했습니다. 감각적 욕망을 동경해서가 아닙니다. 감각적 욕망이 위험함을 보았고 그래서 벗어남을 보았습니다. 안온함으로 출가하였으며 정진할 것입니다. 나의 마음은 이 정진을 기뻐합니다. 사짜까 긴경 부처님의 성도 과정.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세존께서는 웨살리에서 큰 숲의 강당에 머무셨다. 그때 니간타의 후예 사짜까가 웨살리에서 산책을 나와 경행하다가 강당으로 왔다. 아난다 존자가 그것을 보고 세존께 말했다. 사짜까가 오고 있습니다. 부처님을 비방하려고, 승가를 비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존께서 연민히 여기셔 여기 잠시 앉아 계시면 좋겠습니다. 세존께서 앉으셨다. 니간타의 후예 사짜까가 다가왔다.
고따마여, 당신들의 수행은 너무 마음 닦는 것에 몰두하고 있고 몸을 닦는 것을 등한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아끼웨사나여, 그러면 그대는 어떤 것이 몸을 닦는 것이라고 들었는가? 예를 들면 난다와짜, 기사 쌍카짜, 마칼리 코살라가 있습니다. 그들은 나체 수행자이고 관습을 거부하며 가져온 음식을 받지 않고 항아리에서 퍼주는 것을 받지 않고 두 사람이 먹고 있을 때 받지 않고 개가 옆에서 보고 있을 때 받지 않고 곡차 과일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 집만 가서 음식을 받고 한 입의 음식만 먹고 일곱 다띠의 음식만 구걸하며 하루에 한 번만, 이틀에 한 번만, 보름에 한 번만 음식을 먹으며 삽니다. 아끼웨사나여, 그런데 그들은 정말 그것만으로 삶을 영위하는가? 아닙니다. 어떤 때는 아주 좋은 딱딱한 음식을 먹고 아주 좋은 것을 맛보고 좋은 것을 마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몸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아끼웨사나여, 그들은 처음에는 버리고 나중에는 다시 취한다. 그래서 이와 같이 몸이 살찌기도 하고 여의기도 한다. 그런데 그대는 어떤 것이 마음을 닦는 것이라고 들었는가? 나간따의 후예 사짜까는 마음 닦는 수행에 대해 세존의 질문을 받았으나 대답하지 못했다. 세존이 말했다. 아끼웨사나여, 그대가 처음에 말한 몸을 닦는 수행은 성자의 율에서는 몸을 닦는 법다운 수행이 아니다. 그대는 몸을 닦는 수행에 대해서 모르는데 어찌 마음을 닦는 수행을 알겠는가? 이제 어떻게 해서 그가 몸을 닦지 않는 사람, 마음을 닦지 않는 사람, 몸을 닦은 사람, 마음을 닦은 사람이 되는지 잘 들어봐라. 어떻게 사람이 몸을 닦지 않고 마음을 닦지 않는 자가 되는가? 여기 법을 배우지 못한 범부에게 즐거운 느낌이 일어난다. 그가 그 즐거운 느낌을 경험하면 그 즐거운 느낌을 갈망하고 그 느낌이 지속되길 갈망한다. 그럼 그에게 이제 그 즐거운 느낌이 소멸한다. 즐거운 느낌이 소멸하고 괴로운 느낌이 일어난다. 그가 그 괴로운 느낌을 경험하면 상심하고 슬퍼하고 울부짖고 광란한다. 그에게 일어난 그 즐거운 느낌은 마음을 제압하면서 머무나니 그것은 몸을 닦지 않았기 때문이고, 괴로운 느낌은 몸을 제압하면서 머무나니 마음을 닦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양 측면 모두, 즉 몸을 닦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 일어난 즐거운 느낌이 그의 마음을 제압하여 머물고, 마음을 닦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 일어난 괴로운 느낌이 그의 몸을 제압하여 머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와 같이 몸을 닦지 않고 마음을 닦지 못한 자이다. 아끼베사나여, 어떻게 사람이 몸을 닦고 마음을 닦은 자가 되는가? 여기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에게 즐거운 느낌이 일어난다. 그래도 그 즐거운 느낌을 갈망하지 않고 지속되길 갈망하지 않는다. 그에게 즐거운 느낌이 소멸하고 괴로운 느낌이 일어난다. 그래도 괴로워하지 않는다. 그에게 일어난 즐거운 느낌은 마음을 제압하지 않나니 그것은 몸을 닦았기 때문이고, 괴로운 느낌은 몸을 제압하지 않나니 그것은 마음을 닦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양 측면 모두, 즉 몸을 닦았기 때문에 이미 일어난 즐거운 느낌이 그의 마음을 제압하지 않고, 마음을 닦았기 때문에 괴로운 느낌이 그의 몸을 제압하지 않는다. 저는 고따마 존자는 몸을 닦은 분이고 마음을 닦은 분이다라고 고따마 존자께 믿음이 생깁니다. 아끼베사나여, 참으로 그대는 나의 덕을 해치고 비방하는 말을 하는구나. 그러나 나는 그대에게 설명하리라. 내가 삭발을 하고 집을 떠나 출가한 이후 이미 일어난 즐거운 느낌이 마음을 제압하면서 머물거나 혹은 이미 일어난 괴로운 느낌이 몸을 제압하면서 머무는 그런 경우란 없었다. 정말 당신께는 이미 일어난 즐거운 느낌이 마음을 제압하면서 머문 적이 없었단 말입니까? 정말 당신께는 이미 일어난 괴로운 느낌이 몸을 제압하면서 머문 적이 없었단 말입니까? 아끼베사나여, 어찌 없었겠는가? 내가 깨닫기 전 깨달음을 성취하지 못한 보살이었을 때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재가의 삶이란 막혀있고 때가 낀 길이지만 출가의 삶은 허공과 같다. 재가에 살면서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고 청정한 소라고동처럼 빛나는 범행을 실천하기란 쉽지 않다. 그러니 나는 출가하리라 라고. 그런 나는 나중에 아직은 연소하고 젊고 머리가 검고 축복받은 젊음을 구족한 초년기에 부모님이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삭발을 하고 가사를 입고 집을 떠나 출가했다. 나는 이와 같이 출가하여 무엇이 유익함인가를 구하고 평화로운 경지를 찾아 알랄라칼라마를 찾아갔다. 알랄라칼라마여, 이 법과 율에서 청정범행을 닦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하자 알랄라칼라마는 말했다. 존자는 머무시오. 이 법은 이 법에 대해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 하면 자기 스승과 동등한 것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증득하여 머물 수 있는 법입니다. 나는 그 법을 증득했다. 그런 나는 지혜로운 말과 확신에 찬 말을 하게 되었다.
그런 내게 생각이 들었다. 알라라칼라마는 단순히 믿음만으로 나는 이 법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하여 머문다라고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알랄라칼라마는 이 법을 알고 보면서 머문다. 그러자 나는 그에게 가서 이렇게 말했다. 존자여, 어떻게 이 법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하여 머문다고 선언하십니까? 그러자 알랄라칼라마는 무소유처에 대해서 말했다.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알랄라칼라마에게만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도 있다. 그에게만 정진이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도 정진이 있다. 나에게도 마음 챙김이 있다. 나에게도 삼매가 있다. 나에게도 통찰지가 있다. 참으로 나는 그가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하여 머문다고 선언하는 그 법을 실현하기 위해 정진하리라. 그런 나는 오래지 않아 즉시 그 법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하여 머물렀다. 그리고 그를 찾아갔다. 존자여, 당신이 이렇게 나는 이 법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했다라고 선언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나도 이렇게 이 법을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여 증득했다고 선언합니다. 존자여, 존자와 같은 분이 우리 동료 수행자가 되는 것은 우리에게 이득입니다. 내가 이처럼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하여 선언한 그 법을 당신도 증득하였습니다. 인가합니다. 이처럼 내가 아는 그 법을 존자가 알고 존자가 아는 그 법을 내가 압니다. 오십시오. 우리 둘이 함께 머물면서 사람들을 지도합시다. 그는 나를 공경했다. 그런데 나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법은 염오로 인도하지 못하고 탐욕의 빛바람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고요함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최상의 지혜로 인도하지 못하고 깨달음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열반으로 인도하지 못한다. 다만 무소유처에 다시 태어나게 할 뿐이다. 그런 나는 그 법에 만족하지 않고 그 법을 염오하면서 떠나갔다. 이후 나는 우따까 라마푸타를 찾아갔다. 그의 밑에서 나는 또 공부하였다. 그리고 증득하였다. 그리고 라마에게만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도 있고 나에게도 정진이 있고 나에게도 마음챙김이 있고 나에게도 삼매가 있고 나에게도 통찰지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다. 참으로 라마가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안다고 선언하는 그 법을 실현하기 위해 나는 정진하리라. 그런 다음에 나는 그 법을 터득했다.
그러자 그는 나를 인가했고 자신과 같이 사람들을 지도하자고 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떠났다. 또 나는 우루웰라의 장군촌에 이르렀다. 거기서 아름다운 마을을 보았다. 땅은 풍요롭고 숲은 상쾌하다. 참으로 이곳은 용맹정진을 원하는 사람들이 수행하기 적합하다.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세 가지 비유가 떠올랐다. 젖은 생나무 토막이 물 위에 떠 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이 불을 지피고 열을 내리라 라고 생각하면서 붓이막대기를 가지고 왔다 하자. 그 물 위에 있는 생나무 토막에다가 막대를 비벼 불을 낼 수 있겠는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들이 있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감각적 욕망을 떨치지 못한 채 머물거나 감각적 욕망에 대한 열망을 안으로 잘 제거하지 못하고 가라앉히지 못한 자들이 있다. 그런 자들은 비록 격렬하고 괴롭고 혹독하고 사무치고 호된 느낌을 느끼더라도 지와 경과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을 수 없고 그런 느낌을 느끼지 않더라도 그들은 지와 경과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을 수가 없다. 이것이 내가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즉시에 떠오른 첫 번째 비유이다. 또 두 번째 비유가 나한테 떠올랐다. 젖은 생나무 토막이 물에서 멀리 떨어진 땅바닥에 놓여 있는데 거기에 불을 지피겠다고 하면 가능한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들이 감각적 욕망들을 멀리 떨쳐버리지 못한 채 머물거나 욕망에 대한 열망을 안으로 제거하지 못하고 가라앉히지 못한 자들이 있다. 그들이 혹독하고 사무치고 호된 느낌을 느끼더라도 깨달음을 얻을 수 없고 느끼지 않더라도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이것이 두 번째 비유이다. 또 세 번째 비유가 떠올랐다. 물기 없는 마른 장작이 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는데 어떤 사람이 불을 내리라 생각하면서 불을 내려고 했다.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그와 같이 사문이나 바라문들이 있어서 감각적 욕망을 떨쳐버리고 욕망에 대한 열망을 제거하고 가라앉힌 자들이 있다. 그들이 혹독하고 사무치고 호된 느낌을 느끼더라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느낌을 느끼지 않더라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이 세 번째 비유이다. 그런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아랫니에다 윗니를 얹고 혀를 입천장에 대고 마음으로 마음을 제압하고 압박하고 항복시키리라 라고. 그래서 나는 마음을 항복시켰다. 그렇게 마음으로 마음을 제압하고 항복시키자 겨드랑이에서 땀이 흘렀다. 괴로움을 느꼈다. 내게 이런 괴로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그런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숨을 쉬지 않는 선을 닦으리라. 그런 나는 입과 코로 들숨과 날숨을 멈추었다. 그렇게 내가 입과 코로 숨을 멈추자 귓구멍에서 바람이 나오면서 굉음이 났다. 괴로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 못했다. 또 나는 생각했다. 나는 숨을 쉬지 않는 선을 닦으리라. 그런 나는 입과 코로 들숨과 날숨을 멈추었다. 괴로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 못했다. 신들이 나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 사문고따마는 죽었다. 그러자 다른 신들이 말했다. 그는 죽지 않았다. 그렇지만 그는 죽어가고 있다. 다른 신들이 말했다. 그는 죽은 것도 아니고 죽어가는 것도 아니다. 사문고따마는 아라한이다. 아라한은 이처럼 머문다. 아기베사나여, 그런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모든 음식을 끊고 수행하리라. 그러자 신들이 다가와서 말했다. 존경하는 분이여, 당신이 모든 음식을 끊어버리고 수행하시는 것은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신께 하늘 음식을 당신의 털구멍으로 공급할 것입니다. 그것으로 당신은 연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만약 완전한 단식을 공포했는데도 이 신들이 내게 하늘 음식을 공급해주고 내가 그것으로 연명한다면 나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 된다 라고 나는 생각했다. 그래서 필요 없어 라고 거절했다. 그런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아주 적은 양의 음식을 먹으리라. 어떤 죽이건 조금씩 먹으리라. 그런 나는 아주 작은 양의 죽만을 먹었다. 그러자 내 몸은 극도로 여유여 갔다. 사지는 마치 아시티카 넝굴의 마디나 깔라풀의 마디와 같았다. 나의 등뼈는 줄로 엮어둔 구슬처럼 되었다. 그렇게 적은 음식 때문에 나의 뱃가죽이 등뼈에 달라붙었다. 그러나 나는 이런 극심한 고행으로도 인간의 법을 초월했고 성자들에게 적합한 지와 견의 특별함을 증득하지 못했다. 깨달음을 얻을 길이 달리 없을까? 그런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아버지가 사카족의 농경제 의식을 거행하실 때 나는 시원한 잠부나무 그늘에 앉아서 감각적 욕망을 밀쳐버리고 해로운 법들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고 떨쳐버리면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을 구족가에 머물렀던 적이 있었는데 혹시 그것이 깨달음을 위한 길이 되지 않을까? 그런 내게 그 기억을 따라서 이런 아르마리가 즉시 일어났다. 이것이 깨달음을 위한 길이다. 그런 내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행복은 감각적 욕망들과도 상관없고 해로운 법들과도 상관없는데 그것을 내가 왜 두려워하는가? 나는 감각적 욕망들과도 상관없고 해로운 법들과도 상관없는 그런 행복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극도로 야윈 몸으로 그런 행복을 얻기란 쉽지 않다. 나는 쌀밥과 보리죽 같은 덩어리진 음식을 먹으리라. 나는 음식을 먹었다. 그때 다섯 비구들이 참으로 우리 사문 고타마가 법을 증득한다면 우리에게 알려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나를 시중들고 있었다. 그러나 내가 음식을 먹자 그들은 나를 혐오하면서 떠나가 버렸다. 나는 음식을 먹고 감각적 욕망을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고 떨쳐버렸으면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을 구족하여 머물렀다. 내게 비록 이런 즐거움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그런 나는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며 자기 내면의 것이고 확신이 있으며 마음의 단일한 상태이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은 없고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제2선을 구족하여 머물렀다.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 못했다. 그런 나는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평온하게 머물렀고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했다. 이 때문에 평온하고 마음 챙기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성자들이 묘사하는 제3선을 구족했다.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그런 나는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아울러 그 이전에 기쁨과 슬픔을 소멸하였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인해 마음 챙김이 청정한 제4선을 구족하여 머물렀다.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그런 나는 이와 같이 마음이 집중되고 청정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오염원이 사라지고 안정되고 흔들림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전생을 기억하는 지혜로 마음을 향하게 했다. 나는 전생을 기억했다. 이것이 내가 밤의 초경에 증득한 첫 번째 명지이다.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함에 머무른 자에게 무명이 제거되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났듯이 내게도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나고 광명이 일어났다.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 못했다.
그런 나는 이와 같이 마음이 집중되고 청정하고 깨끗하고 오염원이 사라지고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중생들의 죽음과 다시 태어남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숙명통이 열렸다. 또다시 나는 마음이 집중되고 부드럽고 활발하고 안정되고 흔들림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모든 번뇌를 소멸하는 누진통이 열렸다. 내가 이와 같이 볼 때 나는 감각적 욕망에 기인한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했다. 존재에 기인한 번뇌에서도 마음이 해탈했다. 무명에 기인한 번뇌에서도 마음이 해탈했다. 그때 지혜가 생겼다. 태어남은 다했다. 청정범행은 성취되었다. 할 일을 마쳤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알았다. 아끼외사나여, 누구든지 그가 정신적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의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들을 제거하지 못했다면 그를 나는 미혹한 사람이라 한다. 번뇌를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혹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누구든지 그가 정신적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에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를 제거했다면 그를 나는 미혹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부른다. 번뇌를 제거했기 때문에 미혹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여래는 정신적으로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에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들을 모두 제거하고 그 뿌리를 자르고 줄기만 남은 야자수처럼 만들고 멸절시켜 미래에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끔 했다. 예를 들면 야자수가 그 윗부분이 잘리면 다시 자랄 수 없는 것처럼 여래는 번뇌를 모두 제거하고 그 뿌리를 자르고 줄기만 남은 야자수처럼 만들고 멸절시켜 미래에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끔 했다. 그때 니간타에 의해 사차카는 세존께 말했다. 경이롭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한 말씀입니다. 전에 저는 부라나 카사파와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는 엉뚱한 말로 받아넘기고 회피하고 분노하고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너무나도 훌륭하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